형이 하는 거 아니잖아.
녀석들 서인국.
네 인생? 너 그럼 호적부터 파가.
네.
이상이.
어머나. 아니, 괜찮으세요? 네.
네, 아,
<laughs> 계속 반복해서 지금 사진 나오고 있는데, 네.
어, 저것만 반복되니까 저, 아, 참, 계속 영상이 반복되니까 좀 아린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일단 뭐, 그 맷지방으로 등극하신 서인국 씨 축하드립니다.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제가 이름이 서인인데, 어, 서인국 씨라서 제가 검색이 안 되고 있어요.
예. 예. 아,
예, 네, 좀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아, 정말 맞는 연기 많이 하셨는데 뭘로 맞을 때가 제일 아프셨어요?
사실 저희 그 박인환 선생님 그 아버지께서 그 물뿌리개로 저를 때리셨는데 그게 정말로 머리랑 등을 세게 때리셨거든요.
네, 네, 네.
리허설 할 때도 세게 때리시니까 예, 굉장히 많이 맞은 걸로 그리고 많이 아팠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어, 그래요. 그랬군요. 그리고 신다은 씨가 또 많이 때리셨잖아요. 그쵸? 예. 그때 어떤 식으로 때리셨나 한번 보여주시죠, 여러분. 예. 너무 세게는 제가 부탁드리지 않을게요.
지금 여기서요?
어, 예, 어떤 느낌, 어, 그냥 티격태격 하셨던 것 같은데, 예, 여기 준비를 제가 좀 해봤습니다. 여기, 어, 흔히 말하는 도구, 이 속된 말로 연장이라고 하는데, 예, 이거를 준비해봤는데요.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었는지 잠깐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재밌자고 그러는 겁니다.
아, 저는 뭐 그냥 오해를 받고 도망가는 역할인데 신다은 씨께서 쓰레기 봉지를 버리러 가다가 저를 오해하셔가지고.
예. <laughs> 네. 야. 자, 그 모습 한번 재현해 보겠습니다. 자, 신다은 씨 어떻게 하셨나요? 자, 몸 풀고 계십니다. 예. 워밍업 중이시고요. 네. 예, 죄송합니다. 아니, 연기입니다, 연기. 예. 자, 신다은 씨, 시작하시죠. <laughs> 아, 아, 예, 이 정도에서 멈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서인국 씨 잘 맞으면요, 이렇게 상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맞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제가 맷지방 왕관 어, 씌워드릴게요. 서인국 씨 맷지방 왕 축하해 주십시오. 네. 계속해서요. 이 드라마를 하다 보면요, 한 가지 역할만 해서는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다재다능한.
네, 안녕하세요. 아들 녀석들의 셋째 아들 서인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들 녀석들에서 둘째 아들 류수영 씨를 쫓아다니는 리지입니다.
네, 아, 오늘 그 이천십이 년 연기대상 MBC 여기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리지 씨?
네. 네, 저는 사실 연기대상에 초대받았다고 해서 아들 녀석들 진유리 역할로 신인상을 주신 줄 알고 <laughs> 기대를 하고 왔는데요. 신인상 후보에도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꼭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인국 씨는 어떠세요?
어, 저는 어쨌든 뭐 그 쟁쟁하신 그 선배님들과 같이 신인상 후보에 올랐다는 것만으로 굉장히 영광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맞았다는 이유로 맷집왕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단 트로피 색깔이 같더라고요. 집에 갈 때 뿌듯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기왕 이렇게 나온 김에 아들 녀석들 홍보 잠깐 할게요.
네, 어, 주말 저녁 여덟 시 오십 분 이성재, 류수영, 저 서인국 훈남 삼형제가 나오고요. 많이 맞으면서 촬영하고 있어요. 아들 녀석들 많은 시청 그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리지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아들 녀석들 화이팅!
화이팅!
네, 그럼 어, 저희 시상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이천십이 MBC 연기대상 연속극 부분 남자 우수 연기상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네, 어, 리지 씨 발표하시죠.
네, 이천십이 MBC 연기대상 연속극 부분 남자 우수 연기상입니다. 메이킨의 제이씨 축하드립니다.
안정된 연기로 어, 되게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자, 계속해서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연속극 부문 여자 우수 연기상 후보 만나보시죠. 네, 리지 씨 발표하시죠.
네, 이천십이 MBC 연기대상 연속극 부문 여자 우수 연기상 오자룡이 간다 신들의 만찬의 서현진 씨 축하드립니다.
예, 저랑 종친이고요. 어, 이름도 한 글자 차이 나죠. 서인국 씨.
네.
서인국 씨는요, 어, 정말 본인의 노래 실력을 극중에서 제대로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불렀던 노래가 사랑투였죠?
네, 사랑투였죠.
원래 좋아하던 노래였습니까?
원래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윤도현 선배님을 굉장히 좋아했었고, 그 곡이 원래 정해져 있지 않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냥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어차피 노래방이니까 불러봤는데, 전 영, 그 캐릭터 때문에 일부러 못 부르게 불렀는데, 그럴 필요 없다고 그냥 부르래요.
네. 네.
그래서 그냥 불렀어요.
네. 그냥 원래대로 본인 갖고 있는 그대로.
예. 예.
그렇군요. 근데 제가 정확히 그 장면을 못 봐가지고요. 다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서인국 씨 사랑투입니다.
아, 잠시만요.
예, 잠깐 목을 워밍업 하시고요.
널 만나면 순수한 네 모습에 철없는 아이처럼 잊었던 거야. 내겐 너무 소중한 너. 여기까지.
예, 고맙습니다. 야. 야, 서인국 씨가 연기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가수 출신인 거를 좀 잊고 있었어요. 예, 정말 대단한 분들 고맙습니다.